이 세상 살아가면서 내가 가장 원했던 것들, 내가 가장 바랬던 것들, 그리고 내가 갖고 싶었던 것들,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살아오면서 너무나도 오랜 시간 알고 있다는 것이죠. 어렸을 때 갖고 싶었던 것이, 저는 어렸을 때 좋은 필통이 갖고 싶었어요. 네, 좋은 필통. 근데 그 필통은 아무리 좋아 봐야 초등학교 때까지만 쓰고 중학교 때는 새로운 필통을 사게 되죠. 왜냐하면 트렌드는 언제나 바뀌니까요. 그죠? 필통의 트렌드는 언제나 바뀌었습니다. 저 초등학교 때 필통은 음, 그냥 이런 저기였어요. 뭐야, 철제 필통이었어요. 그래서 철제 필통이어서 뚜껑을 딱 열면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나란히 있고 덮고 그냥 갖고 다니면은 짤랑짤랑짤랑 소리가 나는 그런 철제 필통이었어요. 중학교가 되니까 세상에 필통 하나가 그때 천 원씩 오백 원에서 천 원 하던 필통이었는데 중학교 때 드디어 대혁명이 일어났습니다. 필통이 삼천 원짜리 필통이 나오면서 필통에 게임 기능이 생긴 거예요. 네. <laughs> 게임 기능이 생긴 거예요. 어우, 저 필통 너무 갖고 싶다. 너무 갖고 싶다. 그러고 있었는데 어느 날 친구가 저한테 갖고 오더니 필통을, 야, 이거 삼천 원짜리 여기 써 붙어 있잖아. 삼천 원짜리 필통인데 이거 이천 원에 너한테 팔게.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너무 좋아가지고 엄마를 쫄라가지고 그 이천 원을 받아가지고 그 필통을 샀죠. 그 필통은 무슨 필통이었냐면 기억나시려나 모르겠어요. 떠버기라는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필통이었는데 그 필통은 그 플라스틱 필통의 오른쪽 끝에 이 떠버기 그림을 이 퍼즐로 맞추는 그런 기능이 있는 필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필통을 너무나도 좋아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좋아했던 필통도 결국에는 이 년 정도밖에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거기 있는 그림이 다 벗겨질 정, 어, 벗겨질 정도로 열심히 그 퍼즐을 언제나 맞췄기 때문인 거죠. 세상에는 갖고 싶은 것들 너무나도 많고 해보고 싶은 것도 너무나도 많지만 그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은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우리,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필통에 내 마음을 뺏겨본 적이 있죠. 그리고 내 세상 살아가면서 집에다가 내 마음을 빼앗기고 어느 때는 좋은 차에다가 내 마음을 빼앗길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들은 다 시간이 지나면 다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며 살아왔던 그 사랑, 사랑하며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다른 사람을 안아줬던 이 모든 기억들이 나의 삶을 더욱더 풍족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준하를 키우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얘가 이렇게 작고 이쁘고 말 잘 듣는 아이인데 생각해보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내가 미워하고 내가 저 사람은 정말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조차도 어렸을 때는 이렇게 작고 작은 생명체에 불과했을 때가 있고 부모로부터 사랑받으며 주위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았던 때가 분명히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 미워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 마음 가운데 아직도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 어떻게 하겠어요? 용서하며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여 주셨듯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듯이 그 사랑을 기억하며 저들을 용서하며 안아줘야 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신앙인으로서의 모습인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지 못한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크리스찬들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그 원수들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올바른 모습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 붙잡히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저번 주나 저저번 주의 기억, 말씀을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계시는 곳을 제사장들에게 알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팔았다라는 것은 돈 받고 노예를 파는 그러한 모습으로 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없을 때, 사람들을 어느 누구도 보지 않을 때 예수님께서 어디 있는지 그리고 또 누구인지 이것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파는 역할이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당시는 사진이라는 것이 없었고 또한 예수님의 얼굴을 그릴 수 있는 사람도 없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 같아서는 야 누구 잡아와 그러면은 사진을 보고 몽타주를 보면서 이렇게 하겠지만 그 당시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에게 은 삼십을 주며 저 예수라는 자를 혼자 있을 때, 군중들과 함께 있지 않을 때 그때 붙잡아야 되니까 그때를 우리에게 알려줘라 라고 유다를 통해서 제사장들이 부탁을 하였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유다의 배신입니다. 지금 또 이게 어, 기기가 말썽인데 이거 어? 어, 빔 프로젝터가 말썽이 아니라 위에 에이치디엠아이 분배기가 나간 것 같아. 저번 주에 괜찮길래 뭐 했는데 요번 주 내로 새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래. 야, 신경 쓰니까 준하야 꺼버려 그냥. 음, 음, 신경 쓰이니까 그냥 꺼버리죠. 아, 티비는 끄지 마. 나 보게. 잠깐만. 아니야, 준아 아예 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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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꺼. Off off. 어, 그거 그거 off off 두 번 눌러. 자, 첫 번째로 바로 유다의 배신입니다. 예수 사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일어나라, 나와 함께 가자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때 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파송된 무리들, 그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가 누구야? 라고 하며 유다와 함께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십사 절 말씀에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는지라. 이에 와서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라고 하고 이야, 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동에서는요, 이 입을 맞춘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뭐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지만 입을 맞춘다라는 것은 그 사람에게 사랑을 표시하는 것이고 그 사람에게 인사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이며 그 사람에게 호감을 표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이 중동에서도 입을 맞춘다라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해서 선생과 제자가 최고의 경의를 표하는 방법으로 이 모습을 하게 됩니다. 특히나 선생이 제자에게 먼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선생이 제자에게 나의 사랑하는 제자야 하면서 와서 볼뽀뽀를 하겠죠. 설마 키스를 하지 않겠죠. 그렇죠? 볼뽀뽀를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그거에 맞춰서 어, 선생님이여, 제가 선생님을 존경합니다 하면서 이 제자가 볼에 뽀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어떻게 나옵니까? 열두 명의 제자 중 한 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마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성경들과 다르게 강조하고 있는데, 이 유다도 어떤 사람이었다? 바로 예수의 제자였다라는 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열둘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열두 지파처럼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한 명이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것을 더 확대 해석하게 봤을 때는 바로 우리들조차도 이 열두 명 속에 있는 제자들과 마찬가지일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어느 누구에게 배신당하셨습니까? 제사장과 이 예수님을 찾고자 하는 서기관들과 장로들에 의해서 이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사랑하거나 아니면 존경하거나 마음은 갖고 있다, 갖고 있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 평소에도 아끼는 제자, 평소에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며 모든 것들을 공유하며 그리고 같이 빵까지 떼어 먹었던, 같이 식사하며 일부러 빵까지 나눠주며 포도주까지 나눠 먹었던 이 제자에게 예수님께서는 버림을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장 슬프고 속상할 때가 언제인가요? 아무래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당할 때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에 의해서 배신당할 때, 특히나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에 의해서 붙잡혀 죽게 되었을 때 그 마음의 상심은 얼마나 클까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잡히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사십육 절에서부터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뭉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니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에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셨던 것들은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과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요번에 팔월 십오일 날도 거기 광화문에 사는 사람이 그래도 올려놨는데 그렇게 또 태극기를 들고 사람들이 밖에 나와가지고 광화문에서 뭐 여러 가지를 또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를 뭐 데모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는 또 교회에서 나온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 대한민국을 바로잡겠다. 이 대한민국을 살만한 나라로 만들겠다. 그 마음은 이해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원하는 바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사랑으로 세상을 바꾸시려고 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이 만약에 변하지 않는다면 왜 변하지 않겠습니까? 믿는 사람들이 올바른 모습으로, 믿는 자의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비춰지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원하는 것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사랑을 보여야 되는 것이 예수님의 방식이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다 보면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세상에 오셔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셨고, 그리고 성경 말씀을 가르치시며 하나님의 마음을 저들에게 전달하시며 때가 가까이 왔다, 그리고 너희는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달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 모습 속에는 칼도 없었고요, 총도 없었으며 다른 사람을 해하는 일도 없었으며, 아, 해하는 일들은 있었긴 했네요. 그죠? <laughs> 저 채찍으로 때리시며 이 뭐 물건들을 뒤집으시고 그런 일들은 한번 있었지만, 그거 외에는 예수님께서 보이셨던 방식은 철저히 사랑의, 어, 사랑의 방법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파키스탄에 있었던 그 크리스찬들의 모습이 진짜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리 이슬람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을 잡아다가 불구덩이에 집어넣는다 할지라도, 크리스찬들을 붙잡아다 목을 잘라 죽인다 할지라도 그거에 저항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간구하는 저들의 모습이 진짜 크리스찬의 모습은 아닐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셨던 모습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왼뺨을 맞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오른뺨도 돌려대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맞고만 삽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모습은 바로 맞고 사는, 맞고 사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이죠. 끝없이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예수님을 미워하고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철저히 사랑으로서만 저들에게 다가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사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몽치가 뭔가 했더니 이 나무, 나무 옹이 같은 이런 커다란 거 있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 나무 방망이 같은 거더라고요. 검과 이 방망이를 들고 와서 나를 때려잡으려고 너희가 찾아왔느냐? 마치 도적을 잡듯이 나를 잡으러 왔느냐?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은 사십구 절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을 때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말씀하십니다. 나는 누구나 볼 수 있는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 근데 너희는 그때 나를 잡지 아니하고 왜 지금에 와서 간밤에 와서 나를 붙잡느냐? 뿐만 아니라 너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와서 나를 잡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순순, 순순히 너희에게 잡혀줄 것이고 또한 나는 너희들에게 대적할 무기를 갖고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너희는 왜 나를 잡으러 오는데 검과 몽치를 들고 와서 마치 대적을 잡는 것처럼 나를 잡아가려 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잡아가면 잡아가는 대로 그냥 잡혀가셨을 것입니다. 저항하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기 말씀에 보니까 사십칠 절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 어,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에도 이 같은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이 귀를 잘린 사람은 마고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귀가 잘린 것을 바로 붙여주시면서 이것까지 참아라 라고 말씀하시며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다른 성경 말씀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칼을 가지고 귀를 잘랐던 사람은 나중에 나온 책에 보면은 베드로라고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칼을 빼서 잘랐다고 하는데 마가복음에는 베드로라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아요. 왜 안 나올까요? 왜 안 나올까요? 이거 되게 재밌는데 왜 베드로인 그 이름이 안 나올까요? 이 마가복음이 쓰여질 때만 해도 아직 이 죄에 대해서 잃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인 것이죠. 그게 뭐라 가지? 어, 아직 그 이 범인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베드로가 칼을 써가지고 이 사람의 귀를 잘랐다는 것에 대해서 알려지면 안 되는 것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마가복음에는 아직 베드로가 그 귀를 잘랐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은 죄를 특정해서 그 사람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베드로를 잡을 수 있으니까 베드로에 대해서 익명을 사용하여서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로 도망가는 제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십 절 말씀을 보니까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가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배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도 도망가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성경 말씀에 이 사람에 대해서 나오고 있지 않, 않아요. 이름은 나오고 있지 않지만 많은 학자들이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은 이 마가복음을 적은 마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처음으로 잡으러 갔을 때 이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신 마가의 다락방으로 먼저 쳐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찾으려고 했지만 이미 예수님께서는 이 산으로 올라가셔서 개인 기도를 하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근데 마가는 자다가 갑자기 봉변을 맞은 거죠. 갑자기 제사장의 병정들이 와가지고 예수님, 어, 예수 어딨어? 예수 어딨어? 하면서 자고 있었던 마가를 깨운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는 깜짝 놀라서 일어나서 벌거벗은 옷에 혼이불을 몸에다가 두르고 병정들을 쫓아갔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으러 갔던 것이죠. 이게 어찌된 일인가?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 걱정되는 마음에 예수님을 찾아 떠났던 것입니다. 근데 이 청년은 예수님께서 붙잡히실 때 오십일 절의 말씀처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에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혔을 때 무리에게 잡혔을 때 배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였다고 합니다. 이 당시에 배 혼이불은 굉장히 비싼 이불이었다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자신이 이 배 혼이불을 벗었을 때 발가벗은 몸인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이 순간이 두려웠으면 그것들을 버려두고 도망을 나왔을까? 굳이 굳이 마가는 이 내용을 가지고 마가복음에 적지 않아도 되는데 마가는 여기에 이 자신의 치부를 드러내며 이 마가복음에 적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에다가 이렇게 자신이 잘못한 그런 부끄러운 일을 적은 그 마음은 무슨 마음일까요, 여러분들? 마가는 왜 그런 마음을 적었을까요? 왜 그런, 그런 행동들을 자기의 책에다가 적었을까요? 종민아, 마가는 왜 이것을 버려두고선, 혼이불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버려두고선 도망가는 모습을 굳이 자기 책에만 그것을 적었을까? 왜? 어? 기록하려고? 기록하려고? 자, 기록하려고, 그치? 기록하려고. 그렇다면은 왜 기록을 하였을까? 재명아, 왜 기록하였을까? 재명아, 왜 기록했을까? 부끄러운 일인데 왜, 왜 기록했을까? 기억하려고. 그렇지, 맞아요. 기억하려고. 무엇에 대해서 기억하려고? 무엇에 대해서 기억하려고 했을까요? 바로 내가 예수님을 배반하였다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 마가복음에다가 이 내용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서 얼마나 창피하고 얼마나 죽고 싶고 얼마나 속상했으면 굳이 적지 않아도 될 이 한 청년의 모습을 자기의 마가복음에다가 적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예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제가 신호위반을 해가지고 경찰에 붙잡힌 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경찰한테 붙잡혀가지고 아침부터 경찰한테 붙잡혀가지고 육만 원 나가게 생겼구나 막 속상해하고 있었을 때 어떻게, 어떻다고 했습니까? 돈 몇 푼 있지도 않은 지금 이 삶 속에서 육만 원 너무나도 큰 돈이었기 때문에 붙잡혔을 때 경찰이 얘기했습니다. 아침부터 딱지떼기는 너무나 속상하실 테니까 이 뭐지 교통 질서를 잘 지키라는 스티커를 여 차에다가 붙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을 보시면서 다시는 그러지 마세요 라고 하였을 때 그것을 저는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하며 차를 나중에 폐차할 때까지 그 스티커를 떼지 않았습니다. 뭐 하려고? 기억하려고. 기억하려고. 저거를 보면서, 저 스티커를 보면서 절대, 절대로 앞으로는 다시는 신호 위반을 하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곳에다가 그 스티커를 붙여놨다는 것이죠. 마가는 그 마가복음에다가 굳이 적지 않아도 되는 이 내용을 적으면서 무슨 생각했겠습니까? 내가 다시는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 내가 다시는 부끄러운 일을 다시는 하지 않겠다. 이 마음을 그곳에 적은 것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붙잡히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히실 때 많은 제자들이 옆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붙잡히시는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으며, 여기 마가복음 사십삼 절서부터 말씀을 보면 그렇게 용기를 내어서 칼을 뺐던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것? 나는 예수님을 배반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세상에 아무리 추악하고 더러운 짓, 그것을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에게 버림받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했던 사람을 위하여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놨던 예수님을 우리는 기억하며 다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겠다. 다시는 이 세상의 죄와 타협하지 않겠다. 나는 오로지 사랑으로만 살아가겠다. 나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가겠다. 오늘도 다짐하시며 마가, 마가처럼 내 스스로의 부족하고 또한 추악했던 부분들, 또한 내가 너무나도 창피했던 부분들, 예수님을 배반했던 기억들을 언제나 기억하시며 오로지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풍성한 침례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은혜 사랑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에게 귀한 은혜 말씀으로써 저희에게 가르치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세상의 죄와 타협하며 나의 양심을 내어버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쫓아 행하지 아니하며 더럽고 추악한 삶을 통하여서 또한 예수님을 잃어버리며 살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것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다시 못 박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죄를 가까이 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헛된 삶을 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주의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정결과 성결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풍성한 침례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자기 몸 버려 죽기까지 우리 죄를 담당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기 외아들을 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교제 위로 내주하신 은혜가 예수님을 배반했던 모든 기억들을 다 뒤로하고 오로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올바른 제자로 살고자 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